존경하는 전북특별자치도민 여러분, 문승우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김관영 지사님과 서거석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기획행정위원회 김슬지 의원입니다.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스포츠 명언으로 도정질의를 시작한 이유는 현재 우리 전북특별자치도의 상황을 반추해보기 위해서입니다. 2036년 하계올림픽 국내 유치 도시 선정으로 도민의 박수를 받은 민선 8기 전북특별자치도 도정이 과연 역량과 성과를 제도적으로 축적하며 실질적인 혁신을 이루고 있는 것인지 구체적인 사례를 바탕으로 질의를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전북특별자치도에서 지난 12월 26일 신설 운영을 맡긴 레드팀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의 레드팀은 민선 8기 출범 이후 끊이지 않고 있는 고위공직자의 비위 문제를 바로잡기 위한 공직기강 확립과 조직 혁신 방안의 하나로 만들어졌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레드팀의 주요 역할로 현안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정책 시행 과정 문제점 진단 및 개선 방안 제시, 조직 문화 개선과 소통 활성화를 밝힌 바 있습니다. 레드팀이라는 용어는 군대와 정부 조직에서 유래한 것으로 조직의 전략적 약점을 파악하고 문제 개선을 위해 의도적으로 반대자 역할을 하는 독립적인 팀을 의미합니다. 세계 유명 기업들과 정보기관에서 운영하고 있고 국내 광역단체 중에서는 경기도에서 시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기도 레드팀은 접시 깨기 행정을 내걸고 2022년 9월 출발했고 내부 직원 10명이 기수를 이루어 활동하는데 작년까지 총 4기가 임무를 마쳤습니다. 경기도 레드팀의 대표 제안은 청사 내 일회용품 사용 제한, 개인 숙박업체 물놀이 시설 무료 수질 검사, 도청 주간 업무 보고서 금지, 구내식당 잔반 줄이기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2년 넘게 4기를 운영한 경기도 레드팀에 대해 참신한 아이디어를 발굴했다는 평가도 있지만 애초 공언한 접시 깨기 효과가 있는 것인지에 대한 회의적인 의견이 존재하고 특히 공직기강 확립과 갑질 예방 등 내부의 문제를 개선하는 쓴소리가 나오기 어려운 구조라는 평가가 공존합니다. 지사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최근 기자 간담회에서 두 차례 면담을 통해 생산적이고 만족스러운 대화를 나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도의 발표와 후속 보도로서의 레드팀 구성 취지는 인사 문제와 갑질 폭언 등 공직기강 관련 문제들을 자체적으로 바꾸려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레드팀 구성 취지와 현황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도정정책과 조직문화 2개 분야에 각 5명 내 총 10명의 내부 직원으로 레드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드팀 선발 기준으로 정책의 경우 다양한 경험을 갖춘 주무팀장 중심, 조직문화의 경우 노조 등 추천을 통해 참신한 아이디어 제공이 가능한 인원을 제시합니다. 민간 기업의 협치팀을 보면 선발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 공개 모집을 진행하고 외부 심사위원을 참여시키는가 하면 임명평가 등 다양한 절차를 거칩니다. 내부 직원만으로 구성된 레드팀이 자체 감시기구로 변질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상황에서 레드팀 구성원 선발의 공정함을 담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폭언과 비하 발언, 업무 추진비 부정 사용, 갑질, 이해충돌, 레드팀 설립을 추동한 민선 8기 전북특별자치도 도정, 특히 인사와 관련한 뉴스 꼭지입니다. 지사님께서 직접 사과도 하고 레드팀 설립을 담은 혁신 방안도 내놓았지만 과연 이것이 전북특별자치도의 체질을 바꾸는 길로 가는 것인지 의문과 비판이 존재합니다. 더 나아가 단순히 상황을 모면하고 위기를 비껴가기 위한 땜질 처방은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질문드리겠습니다. 레드팀 신설과 운영으로는 근본적 혁신이 어렵다는 의견과 내부 감시에 대한 우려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의 근본적 체질 변화는 기강을 바로잡고 문화를 개선하는 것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투명한 절차로 적합한 인재를 선발하고 역할에 대한 권한과 책임이 명확해야 합니다. 신상 필벌이 중요하고 이것이 제도적으로 운영되어야 합니다. 이미 전북특별자치도에는 이런 기구와 부서가 있습니다. 평가팀과 감사위원회가 있으며 지사님을 보좌해 세평을 확인하고 다양한 경로로 검증하는 비서실과 정무팀이 있습니다. 도민들이 의문을 품는 것은 이런 정식 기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같은 문제들이 반복되는 것인지, 내부의 직원 10명으로 구성된 레드팀이 도정 혁신을 추동할 수 있는지에 관한 부분입니다. 지사님께 질문드립니다. 관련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책임 부서들이 제대로 역할을 하게 만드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대한 준비와 방안은 무엇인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전북 레드팀의 출발은 지사님의 기자 간담회 답변과는 다르게 공직자의 기강 해이와 비위, 부정부패 근절로 도민의 신뢰를 받는 행정을 실현하겠다는 취지로 설립되었습니다. 선의의 비판에 기댄 땜질 행정이 아니라 권한과 책임이 분명한 정식 기구와 함께 도정을 혁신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농촌 기본소득과 관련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농촌 기본소득은 기존의 농민수당을 뛰어넘어 농촌이라는 공간을 배경으로 농촌에 거주하는 모든 이에게 기본소득을 지급하는 획기적인 정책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농도로 소멸 위험에 직면한 다수의 농촌이 있는 전북특별자치도로서는 더 의미 있게 연구하고 도입해야 하는 정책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본소득은 복지국가의 길을 열어젖힌 민주당의 새로운 비전인 기본사회 축을 이루는 주춧돌과 같습니다. 농촌 기본소득을 최초로 시범 운영 중인 곳이 경기도 연천군 천산면이라는 것은 정당의 비전과 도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역설합니다. 농촌 기본소득과 관련해 지난 2023년 7월 존경하는 권유환 의원님께서 5분 발언을 통해 시범사업 시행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 9월 전북연구원과 민주연구원이 농촌 기본소득으로 공동연구를 협약했다고 밝혔으며 지난 2025년 1월 지사께서 도내 8개 면을 대상으로 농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추진을 공식화했습니다. 지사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농촌 기본소득을 포함해 기본소득 관련 정책이 민선 8기 전북특별자치도 도정에 등장한 것은 최근이라고 판단됩니다. 최초의 시범사업을 진행 중인 경기도와 비교하면 8개면은 파격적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농촌 기본소득 추진의 후속 상황과 구체적 일정 및 내용에 대해 말씀해 주십시오. 기본소득과 관련해 꼬리표처럼 따라붙는 게 재원 문제입니다. 기본소득 반대론자들은 소액을 지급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말합니다. 금액을 높게 제시하면 그 막대한 재원을 어떻게 마련하냐며 비판합니다. 반대합니다. 급기야 재정 포퓰리즘으로 나라가 망한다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우리 전북특별자치도의 농촌 기본소득 도입을 환영하면서 전북특별자치도가 저 반대론자들의 생각을 통쾌하게 깨주기를 기대하면서 지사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시범사업 대상으로 8개 면을 제시하셨는데 선정 기준은 무엇이고 지급 금액은 얼마입니까? 또 위에서 말씀드린 기본소득 반대 주장의 우려를 불식하는 재원 마련 및 준비 방안은 무엇입니까? 여기에 덧붙여 과학기술을 기반으로 한 공공혁신의 시대입니다. 신규 재정 확보 방안으로 기존의 공공유휴 부지를 활용 방안 외에도 태양광과 AI 등과 연계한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전북특별자치도의 준비와 검토 방안도 함께 답변 부탁드립니다. 농촌 기본소득은 그 자체로 혁신적인 사업이지만 이것만으로 소멸에 직면한 농촌이 부활하고 농촌에 거주하는 도민의 삶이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농촌은 고령화, 인구 감소 등으로 식품 사막, 의료 사막 등 사회 서비스 사막지대로 점점 확대되는 추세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정부는 지난해 농촌의 일자리, 돌봄, 보건의료 서비스 등을 지원하기 위한 농촌 지역 공동체 기반 경제사회 서비스 활성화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을 공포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도 이와 관련한 조례 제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농촌경제사회서비스법은 농촌 주민 등의 주도적 자발적 참여를 확대해 농어촌의 열악한 보건, 의료, 교육 등 정주 여건을 스스로 개선하게끔 계획을 수립하고 협동조합 비영리법인 단체 등을 육성하여 서비스 제공 활동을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농촌 기본소득은 농촌에 거주하는 도민의 삶이 선순환할 수 있도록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정책들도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 도는 찾아가는 농촌 사회 서비스 활성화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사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찾아가는 농촌 사회 서비스 활성화 지원 사업에 대해 단순 지원 중심이라는 평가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농촌 기본소득과 연계해 기본소득과 사회서비스의 선순환 모델로 만들어갈 수도 있을 것으로 판단하는데 이런 연계 정책과 효과에 대해 답변 부탁드립니다. 전북 특자도의 농촌 기본소득 시범 도입을 환영하지만 의회의 제안에는 움직이지 않던 행정이 민주당 연구기관과 협약을 체결하고 4개월 만에 8개 면의 시범사업을 준비한 것이 철저한 준비와 계획에 의한 것인지 의문을 갖게 합니다. 진지하게 풀어내며 확대해야 할 농촌 기본소득이 본래 목적과 취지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과 농촌 경제사회서비스 활성화 추진에 대해서도 지사님의 각별한 관심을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불거진 새만금 특별지자체 합동추진단 협약 무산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협약이 무산된 이유에 대해 소문이 무성합니다. 의도를 둘러싼 의혹이 소모적인 분쟁을 낳고 정책의 신뢰를 낮추고 있습니다. 이를 입증하듯이 김제시 의회는 어제 도의회 브리핑룸에서 진행한 기자회견을 통해 새만금 신항 국가 지정에 대한 전북특별자치도의 엄중 중립을 촉구했고 관련 자문위원회 밀실 구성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김제시의회 입장에 포함된 공정성 상실과 억지 주장, 절차적 결함은 지금의 전북 행정이 당면한 신뢰의 위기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특별지자체와 같은 새로운 행정기구는 각 기관의 첨예한 이해를 조율하고 공동의 비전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합의해야 만들 수 있습니다. 성과주의와 임기응변을 의심받는 상황에서는 갈등과 혼란을 증폭할 뿐 진정한 혁신과 발전의 전북 행정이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갈등을 중재하고 합의를 이끌어 나갈 책임은 도내 시군이 아니라 전북특별자치도에 있습니다. 오늘 질의한 레드팀 신설과 농촌 기본소득, 그리고 최근 불거진 새만금 특별지자체 합동추진단 구성 협약식 무산을 관통하는 비판의 요지는 같습니다. 정책 추진을 위한 토론과 합의, 즉 신뢰의 문제입니다. 의도를 둘러싼 의혹이 소모적인 분쟁을 낳아 정책의 신뢰를 낮추고 추진 속도를 더디게 하고 있습니다. 위기 모면을 위한 즉흥적 대응이나 인기 위주의 도정 운영은 일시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도 우리의 집단적 역량을 키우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제도로 뒷받침해 더 좋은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진짜 혁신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